수평면 위에 정지해 있던 물체 AB를 각각 수평 방향으로 스틱으로 쳤더니 AB가 각각 수평면을 따라 V의 속도로 등속 직선 운동을 하였습니다. 그림은 AB가 각각 스틱으로부터 받은 힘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프 아랫부분의 넓이는 A가 B의 2배입니다. 아, 요 넓이가 2배랍니다. 힘-시간 그래프에서 면적은 충격량을 의미하죠. 요 면적과 요 면적이 이렇게 있는데, 요 면적, B의 면적을 S라고 놓으면 요 A의 면적은 2S가 됩니다. 그래서 A가 받은 충격량이 B가 받은 충격량의 2배가 되겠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고르십시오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럼 보십시다. 자, 이렇게 있답니다. A가 B가 있습니다. 스틱으로 쳤습니다. 그죠? 예, 스틱으로 쳤을 때 처음에 둘 다 정지하고 있었죠. A와 B가 이렇게 정지하고 있었습니다. 정지하고 있는 물체를 쳤더니 자, V의 속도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기역 보겠습니다. 자, A, B가 등속 직선 운동하는 동안 운동량의 크기는 A가 B의 4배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A가 B의 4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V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치고 나니까 얘도 V 속도로 가고 얘도 V 속도로 갑니다. 근데 A가 받은 충격량이, 즉 다시 말하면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이 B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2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가 받은 충격량이 2배죠. 그죠? 그러면 A가 받은 충격량은 A의 운동량의 변화량하고 똑같죠. 그죠? 예. 그러면 요거는 A가 받은 충격량이 2배니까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2P라고 놓겠습니다. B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P가 되겠죠. 면적이 2배니까. 그러면 얘가 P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A의 질량에다가 속도 V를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V를 곱하면, MA를 곱해보면 MA는 2P가 되겠죠. MA는 V분의 2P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B가 받은 충격량을 구하면 이건 곧 B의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이게 P죠. 그러면 MB가 되고 곱하기 여기가 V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MB 값은 얘는 V분의 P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MA가 MB보다 크겠습니다. 2배 큽니다. 그죠? 그래서 A가 B의 4배가 아니고 2배가 되겠습니다. 질량은 틀렸죠?
자, 운동량의 크기는 2배이다. 운동량의 크기가 2배가 아니고 충격량이 2배이기 때문에 운동량의 크기도 4배가 아니고 2배가 되겠습니다. 질량은 A가 B의 2배이다. 질량은 A가 B의 2배 맞죠? 스틱으로 치는 동안 스틱으로부터 받은 평균 힘의 크기는 A가 B의 3배이다. 자, 그러면 A가 받은 힘, 자, IA는 FA 곱하기 T가 되겠죠. 자, 요게 2P가 되겠습니다. 운동량의 변화량은 충격이기 때문에. 그러면 FA 값은 여기가, 요게 2T죠. 받은 시간이 2T이기 때문에. 그러면 2T분의 2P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T분의 P가 이렇게 되고요. B가 받은 충격량은 FB에다가 곱하기 3T가 이렇게 되겠죠. 요거 한 값이 운동량의 변화량이 P니까 FB 값은 3T분의 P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3배이다. A가 B의 3배이다. 맞죠? 예, A가 B의 3배입니다. 따라서 답은 니은하고 디귿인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